어, 그래요. 중복조합 봅시다. 중복조합. 어, 중복조합 한번 봅시다. 어, 중복조합은요, 일단은 되게 중요한 단원이에요. 어, 그 경우의 수 파트에서 제일 중요한 단원이 중복조합이고, 중복조합은 뭐 매년 수능에 계속 뭐 출제가 안 된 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어, 요즘에는 거기 프린트에도 써놨지만 최근 경향은 중복조합을 베이스로 해서 케이스를 여러 부분들 나누거나 나눠서 이제 여러 케이스에 대해서 값을 구하게 하든지, 아니면은 집합의 연산에 따라서 아 내가 여기를 구하게 된 여기를 구해야 되는데 제 집합의 연산에 따라서 무슨 합집합은 뭐 여기 더하기 여기 빼기 교집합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집합의 연산을 가미해서 경우의 수를 구하게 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근데 중복조합은요, 어 내가 이제 뭐 내기를 하겠지만 그 정의를 딱 내리기가 좀 뭐해. 어 그러니까 중복조합이 이렇게 식이 된다라고 정의를 딱 내리기가 뭐하고, 항상 교과서에 써져 있는 방법은 다 예를 들어서 써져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개념을 딱 정의하기가 어렵단 말이야. 그, 그 얘기인즉슨 문제를 응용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어, 내용이 조금 한정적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반대로 얘기하면요, 너희가 이 중복조합을 단원을 바라볼 때 기출서에 있는, 그죠? 그러니까 모의고사나 수능에 있는 거기 문제들 위주로 중복조합을 공부하시는 게 제일 좋은 풀이야. 됐죠? 뭐 사설 모의고사에 있는 막, 막, 막 얼토당토하는 그런 중복조합 문제를 푸는 것보다는요, 이 기출서에 있는 중복조합을 정확히 풀어내는 게 어, 제일 정확한 어, 공부 방법이다. 그래서 일단 살짝 보시면요. 아! 어, 그래. 중복조합 봅시다. 음. 일단요, 첫 번째 해야 될 게 중복조합의 정의인데, 음. 중복조합의 정의. 글씨 왜 이러니? 정의인데요. 어, 봐봐. 중복조합이라는 거 하는 건 뭐냐면요, 일단 정의가 뭐냐면, 어, 내가 서로, 서로 다른, 다른 n개 중에서, n개 중에서, 어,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중복 허락해서 알게 선택, 선택한다라는 거야. 됐죠? 어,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그래서 거기 써놨듯이 그 서로 다른 것의 개수, 그죠? 서로 다른 것에, 서로 다른 거를 이제 중복해서 뽑을 수 있겠지. 어, 중복해서 그 n개가 이제 중복 가능한 거, 저번에 중복 순열할 때도 얘기했듯이 어쨌든 중복 가능한 거고, 이제 R은 선택되는, 선택 선택하는 것의 개수. 그러니까 N은 선택당하는 거, R은 선택하는 거 해가지고 기호로 우리가 N H R 이렇게 쓸 거고, 우리가 순열 조합과 다르게 이 기호를 바로 내가 이해를 통해서 어떤 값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순열 조합은 그냥 곱의 법칙으로 그냥 쭈루룩 식을 쓸 수 있었지만 얘는 무조건 조합의 식을 거쳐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렇게 조합의 식을 거쳐갈 수밖에 없으니까 이 기호 자체도 되게 중요해요. 중복 조합은. 어, 그래서 이렇게 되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중복조합이 문제 나올 수 있는 첫 번째 유형은요, 그냥 이 정의를 곧이곧대로 이용하는 거야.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이렇게 해서 R개를 뽑는다. 주로 이제 부등식 해서 이 아이디어를 조금 써주죠. 어, 그래서 아니면 그냥 저 말 그대로 그냥 정의를 쓰든지. 그래서 첫 번째 푸는 중복조합을 푸는 방법은 정의를 이용한 거다. 그래서 거기 그 프린트에는 써놨는데 저번 시간에 했듯이 서로 다른 n개를 서로 다른 거를 몰빵 가능하게 해서 몰빵 가능해서 가능하게 서로 다른 것으로 나눠주면 서로 다른 것으로 나눠주면 얘는 중복 순열이 된다. 중복 순열이. 오케이? 근데 우리가 오늘 할 거는 서로 다른 것을 몰빵 가능하게 하면서 서로 같은 걸로 해주면, 오케이? 서로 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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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 반대로 했어. 미안해. 서로 같은 거를 몰빵 가능해서 서로 다른 거로 나눠주게 되면은 얘는 뭐가 된다? 중복 조합이 된다 라는 거. 물론 서로 같은 거를 몰빵이 불가능해도 마찬가지로 중복 조합이다. 왜냐면은 이제 우리가 얘는 음아정이 될 거고, 음이 아닌 정수가 될 거고, 음아정이 될 거고, 얘는 이제 뭐 자연수 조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음아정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뭐 자연수 해가지고 내가 얘를 음아정으로 바꿔주는 과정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얘도 어쨌든 다 중복 조합이다. 어, 이런 생각들 하시면 될 것 같죠. 어. 그러니까 나는 그냥 뭐만 중요한 거야. 결국은 몇 개씩 받을지만 중요한 거야. 오케이? 내가 사람이 세 명 있는데 뭐 귤이 스무 개 있대요. 그러면 귤을 그냥 몇 개 받는지만 궁금해. 어떤 귤을 받을지는 궁금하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서로 같은 것 중에서 난 몇 개를 받을지, 몇 개 받는지, 뭘 받는지 중요하지 않고 몇 개를 받는지가 중요한 게 중복 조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가 제일 중요한 얘기죠. 두 번째가, 두 번째가 뭐냐면은 부정방정식의 방정, 아, 오늘 글씨 왜 이러니? 부정방정식의 정수의 개수, 정수해의 순서쌍의 개수, 순서쌍 개수.
개수. 해가지고 내가 여기다 써놨듯이 뭐하다고? 이게 중복조합의 핵심 아이디어다. 결국 중복조합은요, 다 요 아이디어로 풀어주면은 다 이제 이걸 다 하나의 이해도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아마 알 거야, 그지? 그러니까 첫 번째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있는데 얘가 십이래요. 근데 A, B, C가 음하정이야. 음하정. 음하정이야. 그럼 뭐 하면 된다? 그냥 얘는 삼 에이치 십 하면 되신다고요. 이렇게. 됐죠? 삼 에이치 십 하면 된다고. 마찬가지로 뭐 예를 들어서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인데 근데 문제에서 A, B, C가 자연수래요. 자연수래요. 그럼 뭐 하면 되는 거야? 난 음하정으로 치환을 해주든지, 아, 치환을 해주든지가 아니라 치환을 해주면 되죠. 그래서 뭐 A, B, C가, A, B, C가 자연수라니까 A라고 하는 거를 음하정, A prime, 얘는 영부터 시작할 거고 얘는 일부터 시작할 거니까 그래서 그거를 맞춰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플러스 일 하시면 되죠. B도 B prime 플러스 일 하시면 되고요. C도 C prime 플러스 일 하시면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치환을 해주는 거지. 그래서 결국 얘는 뭐 한다? A prime 더하기 B prime 더하기 C prime이 더하기 삼 이퀄 십이 될 거니까 얘 넘어가면은 칠 되는 거죠. 어, 이렇게 칠이 될 거니까 결국은 뭐가 된다? 삼 에이치 칠이 된다라는 거지. 됐죠? 어, 이런 식으로 맞춰주자는 소린 거지. 뭐 세 번째는 마찬가지로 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인데 어, A, B, C가 짝수다. 이렇게 써져 있으면은 그건 나는 얘도 음하정으로 바꾸면 되는데 그 짝수를 바꿀 때는 우리가 어떤 짝수를 표현할 때는 표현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어, A라고 하는 거가 이 에이 이렇게 이 곱하기 어떻게 혹은 쓸 수 있고 혹은 A 더 A가 이 에이 플러스 이라고 쓸 수도 있겠죠. 됐죠? 그럼 여기서 이제 이걸 쓸지 이걸 쓸지는 뭐 하면 되는 거야? 아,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프라임 이렇게. 어, 이걸 쓸지 이걸 쓸지 뭘 어떻게 고려하면 되는 거야? 영을 넣어봤을 때 원하는 게 나오는지를 보면 되죠. 왜냐면 나는 프라임은 음하정이고 A, B, A는 그냥 짝수니까. 근데 얘 지금 영 넣어보면 얘도 영 되니까 얘는 짝수고 싶은데 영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탈락. 결국 얘를 써야 되겠죠. 됐죠? 그럼 마찬가지로 또 B에도 C에도 다 집어넣으면은 이에 A prime 더하기 B prime 더하기 C prime 플러스 육이 십 되니까 넘어가면 얘는 사 되고 결국 이로 나눠주면 결국 A prime 더하기 B prime 더하기 C prime이 이가 될 거니까 결국 답은 삼 에이치 이로 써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지. 됐죠? 어, 이런 식으로 결국은 해주고 싶은 게 뭐 하면 되냐? 어, 그 말하고 싶은 거는 결국 뭐다? 다 뭘로 바꿔주면 된다라는 거야? 음하정으로 문제를 만들어주면 된다라는 거지.
어, 그러니까 내가 음화정을 얼마큼 잘 만드냐. 어, 그게 요즘 예전까지는 한 이천십팔, 십구 요때까지는요, 요, 요게 관점이 핵심이었는데, 이제 요즘에는 살짝 달라졌죠. 그러니까 중복조합은 이제 애들이 대부분 다 잘 하는데, 중복조합을 한도, 한도 끝도 없이 계속 응용을 할 수는 없으니까. 왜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론적으로 조금 빈약하단 말이야, 우리가 정의하기가. 그렇기 때문에 내용을 한도 끝도 없이 어렵게 가져갈 수는 없고, 문제의 뭐 난이도를 계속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결국 뭐 한다? 그냥 케이스를 늘리는 거야. 아니면은 내가 사건을 여러 개 주든지. 어, 그렇게 가, 되는 수밖에 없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중복조합은 이미 올 때, 올 때까지는 왔다. 난이도는 이미 올 때까지는 왔어. 어, 중복조합 자체로는 난이도가 이미, 이미 포화 상태예요. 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여러 케이스들과 섞이든지, 여러 케이스를 만들어내든지, 아니면 사건을 여러 개를 조합해가지고 중복조합을 풀어내, 풀어내야 되는 그런 문제에 좀 집중하면 될 거고요. 그리고 이따가 문제 풀 때 한 두 문제 정도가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거기 쭉 써져 있는 게요. 그래서 뭐 내용은 뭐 써져 있는데 그렇게 문자로 보는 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 그죠? 문자로 보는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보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선택되지 않는 것들이 존재하는지, 그게 이제 의미 아닌 정수를 표현하는 거겠죠. 어, 그래서 그런 걸 보아서 우리가 중복조합을 판단하시면 될 거고요. 숫자 조건이 의미, 의미하는, 음한, 음화정이 아닐 시, 그러니까 내가 음화정이 아닐 시에는 뭐 하면 된다? 이렇게 자연수나 뭐 짝수나 이렇게 되면은 다 음화정으로 뭐 해주면 된다? 다 치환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됐죠? 어, 다 음화정으로 바꿔주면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치환을 할 때 뭐 해야 된다? 이렇게 개수가 다 똑같아야 돼요. 하나는 이고 하나는 삼이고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음, 어디다 쓸까? 여기다 쓸게. 예를 들어서 뭐 x 플러스 y가 십오다, 이렇게, 아, 십이다, 뭐 이렇게 써져 있으면 엑스와이가 뭐 음화정이라고 하면은 그냥 얘 개수는 이에이치 오란 말, 아, 이에이치 십이란 말이야. 아, 이에이치 십. 이렇게 될 건데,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이와이가 십이다 이렇게 써져 있으면요, 얘는 중복조합으로 절대 못 풀어요. 됐죠? 얘는 그냥 정말 말 그대로 부정방정식, 그냥 일일이 집어넣어가지고 순서상 찾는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개수가 달라져 버리면은 나는 얘가 중복조합이 아니다. 개수가 다 치환하더라도 개수가 다 똑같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됐죠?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네 번째는 뭐다? 특정 조건, 뭐 이렇게 뭐 A, B, C 이렇게 있는데 뭐 C나 뭐 A나 뭐 B 중에 뭐 하나가 되게 특정 조건이 있어. 뭐 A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특정 조건이 있을 시에는 그 조건을 기준으로 케이스를 나눠주면 된다. 어, 이런 문제도 오늘 좀 많이 풀겠죠. 그래서 특정 조건이 있을 시에는 그걸 기준으로 케이스를 나눠주면 된다라는 거고요. 하나, 이, 하나 이제 팁 같은 걸 하나 주자면요. 팁을 하나 주자면, 우리가 이제 이 부등식과 관련된 중복조합 문제가 좀 있거든요. 부등식과 관련된 중복조합 문제. 뭐 대신 이런 것들 x 더하기 y 더하기, y 더하기 z가 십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럼 나는 이거를 원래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교육과정상에 맞게 풀자면은 얘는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십이다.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구다, 팔이다, 칠이다 쭈르륵 해서 영이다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풀어내셔야 돼. 그래서 얘를 어떻게 풀 거냐? 얘는 중복조합 하게 되면 삼 에이치 십, 지금 다 음화정이라고 가정했을 때 삼 에이치 구, 삼 에이치 팔, 쭈루루루루루 삼 에이치 영 되겠죠. 됐죠? 삼 에이치 영 될 거고, 그럼 나는 얘를 뭐야 조합으로 바꿔보면은 십이 씨 십, 십일 씨 구, 십 씨 여덟, 쭈루루루루루 이 에이치, 이 씨 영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럼 나는 얘는 원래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 우리가 지금 이것도 잘 알아야 돼. 아, 그래서 이렇게 부등식에 대해서 중복조합을 하게 되면 나는 결과론적으로 뭘 연산해야 돼? 이걸 다 연산하려면 뭘 해야 된다라는 거야? 파스칼의 삼각형을 쓰셔야 된다고. 파스칼 삼각형. 됐죠? 이 얘기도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알았죠? 중복조합으로 파스칼의 삼각형을 끄집어낼 수 있어요. 어, 이거는 지금 우리가 모의고사에 나온 적은 있지만 수능상에서 나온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아이디어고, 왜냐 파스칼을, 파스칼 삼각형이 지금 이항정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능에서 좀 뭐가 좀 유하게 내기가 좀 뭐하단 말이야. 좀 세련되게 내기가 좀 뭐한데 여기가 되게 세련되게 낼 수 있는 거죠. 됐죠? 근데 어쨌든 내가 이 결과값, 그러니까 이 그냥 이 결과값만 구하고 싶다면 얘는 그냥 뭐 하면 되는 거야? 얘를 x 더하기 y 더하기 z에다가 곱하 더하기 오메가가 그냥 십이다라고 이렇게 얘의 이 총 개수나 얘의 중복조합의 개수나 같다. 왜냐하면 내가 오메가가 영이면은 얘가 십이 되는 거고, 오메가가 일 되면은 얘가 구 되는 거고, 이 되면은 팔 되는 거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십부터 쭈루룩 영까지 되는 개수는 얘네들의 개수랑 동일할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얘네들을 다 더하면 뭐가 될 거야? 파스칼 삼각형, 파스칼의 삼각형을 쓰든 요 아이디어를 이용하든 그냥 사 에이치 십이 정답이 된다라는 소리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결국은 하고 싶은 얘기는 아, 엑스, 와이, 제트 더한 게 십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거는 그냥 문자를 하나 더 주고 그냥 십이다라고 써서 중복조합을 완성하시면 된다는 소리겠죠. 이해됐죠? 어, 이렇게 중복조합에 대한 아이디어 좀 더 얘기할 수 있었고요. 어, 페이지 넘어가서 함수의 개수. 아, 일단 하나만 잘 살짝 얘기할게. 지금 함수의 개수는요, 그냥 뭐 일단 그런 거고, 일단 중복조합을 여기까지 설명했는데, 그러니까 중복조합에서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요, 너가 유형적으로 많이 푸는 거야. 아, 유형적이라고 뭐야? 어쨌든 기출문제를 많이 푸는 거야. 그래서 아, 중복조합이 요런 표현으로서 중복조합을 나타내는구나. 저런 표현으로서 중복조합을 나타내는구나. 이거를 기출에 있는 문제들만 정확히 익혀도 여기서 더 벗어나게 나오긴 이제는 힘들어졌다라는 거야. 이미 과포화 상태라고. 그리고 너희가 지금 이거 지금 뭐 마더텅을 풀어보면 알겠지만 그 해의 중복조합에 대한 새로운 문제를 내려면 수능상에서 유월이나 구월에서 대부분 그거에 대한 아이디어를 언급해줬어. 지금까지 다들. 왜냐하면 이것도 계속 얘기하지만 이론적으로 조금 불명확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좀 뭐라 그러지? 좀 이렇게 정확하게 정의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뭔가 응용하기 위해서는 좀 예를 미리 들어주는 수밖에 없단 말이지. 그냥 터무니없이 갑자기 어렵게 낼 수는 없다고. 그러니까 어 내가 그런 거에 막 중복조합으로 새로운 문제들 푸는 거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압박을 가질 필요는 없이 그냥 기존에 있는 문제들 풀면서 아, 내가 케이스를 여러 개 나누는 거에 대한 혹은 집합의 연산에 대해서 문제를 적용하는 것에 대해서만 조금 염두를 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지. 어. 그러니까 중복조합은 좀 그 정도 관점까지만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 어, 나, 마지막으로 이제 함수의 개수 할 건데, 함수의 개수. 이거 함수의 개수는 뭐 워낙 내가 지금까지 강조를 했었어가지고 잘 봐봐. 삼 번 함수의 개수. 함수의 개수인데, 그러니까 함수의 개수는요, 지금 얘가 기본적으로 뭔가를 얘기 몇 가지, 네 가지 정도를 얘기할 건데, 이거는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고, 거기에 플러스 문제에 주어진 특정 조건에 맞춰서 이제 풀어내시면 되는 거야. 첫 번째는 이제 뭐냐? 첫 번째는 내가 그냥 함수의 개수 물어보면, 함수의 개수 물어보면 얘는 뭔 거야? 중복 순열인 거지. 중복 순열. 중복 순열이다. 순열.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x가 일, 이, 삼, 사 있고 y가 A, B, C, D, E가 있다 친다면, 아, 잠깐만. 어, A, B, C, D, E가 있다 친다면, 어, 그러면은 이 함수 개수는 일이 갈 수 있는 거 다섯 개, 이가 갈 수 있는 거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니까 얘는 그냥 사의 다섯 제곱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굳이 기호로 얘기하면 사 파이 오야. 이해됐니? 아, 뭐라는 거야? 사의 다섯 제곱이야. 오의, 오의, 오의 네 제곱. 미안해. 잘못 말했어. 오의 네 제곱. 됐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오 파이 사야. 어, 미안해. 완전 반대로 얘기했다. 그지? 이렇게 선택 당하는 게 N, 어? 아, 그 선택 당하는 게 N, 선택 당하는 게 R. 그죠? 아, 씨, 깜짝이야. 됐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지? 오케이? 근데 굳이 이렇게 표현하지 않지, 중복순열은. 어차피 우리가 그냥 오를 네 번 곱했다라고 생각할 거니까. 그지? 그러니까 중복순열 굳이 생각 안 할 거고요. 두 번째가 이제 뭐야? 엑스 원이랑 엑스 투가 다를 때, 와, 에프엑스 원이랑 에프엑스, 에프엑스 투가 다르다. 이렇게 써져 있는 거. 이게 뭐야? 결국 일 대일 함수 혹은 일 대일 대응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는 뭐다? 순열로 푸는 거지, 순열로. 그러니까 내가 얘가 다섯 개 중에 하나 갔으면 얘는 네 군데 중에 하나, 얘는 세 군데 중에 하나, 얘는 두 군데 중에 하나. 이렇게 되니까 얘는 오 피 사를 하시면 되겠죠. 얘도 다 선택당하는 거 N, 선택하는 거 R 이렇게 돼가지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클 때, 그럴 때 함수값도 더 크거나 혹은 뭐 작다 이렇게 해서 그냥 부등호가 없는 부등식이 될 때는 얘는 뭐다? 조합이 되더라. 조합이. 그러니까 얘도 뭐 하면 된다? 그냥 선, 순서는 이미 정해졌으니까 뽑기만 하면 되는 거지. 얘네들이 대응될 원소 네, 다, 네 개를 선택만 해주면 되니까 다섯 개 중에서 네 개를 선택만 하면 된다. 이런 관점인 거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X값이 더 클 때 Y값이 더 크거나 같다 혹은 작거나 같다 이렇게 등호가 들어가게 되면 얘는 뭐라는 거야? 중복이 가능한 거니까 중복 조합이 되더라. 어, 조합이 되고 얘도 선택하는 거, 선택당하는 거 N, 선택하는 거 R이니까 오 에이치 사가 되더라. 이렇게. 오케이? 이거에 대해서 살짝만 더 얘기하자면요. 봐봐. 내가 일, 이, 삼, 사 중에서 얘 선택 당한 거를 보면 어차피 크기는 정해져 있으니까 선택 몇 번 당했는지만 생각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얘 선택 당하는 걸 A prime, 얘 선택당하는 걸 B prime, 얘 선택당한 걸 C prime, 얘 선택당한 걸 D prime, 얘 선택당한 개수를 E prime이라고 한다면 결국 A prime, B prime, C prime, D prime, E prime 더했을 때 얘가 결국 총 네 번 선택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오 에이치 사가 되는 거라고요. 됐죠? 선택 안 당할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어, 이렇게 해가지고 함수의 개수까지 쭉 했고요. 어, 어쨌든 중요한 거는 문제를 많이 푸는 거야. 확통은 항상 문제를 많이 푸는 거고, 특히 중복조합 같은 경우는요, 이론적으로 딱 뭔가 구성이 돼 있다 보기 어렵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좀 꼼꼼하게 많이 푼다. 어, 정확한 아이디어로. 됐죠? 어, 그렇게 해서 한번 접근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칠판 지우고 그 다음에 문제로 가봅시다.